최근 대만에서 벌어진 연이은 정전 사태로 주요 반도체 공장이 가동을 멈추고 말았는데요. 이에 D램 반도체 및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을 비롯한 국내 기업들의 반사이익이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4일 외신에 따르면 글로벌 D램 반도체 3위 업체인 미국 마이크론의 주요 생산기지인 대만 MTTW 공장에서 1시간 이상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정확한 피해 규모가 파악되지 않고 있지만 글로벌 D램 생산의 8.8%를 담당하는 곳인 만큼 D램 수급과 가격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에 마이크론 측은 정전 원인을 파악 중인데 지진이나 화재에 따른 것은 아닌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MTTW에서는 웨이퍼 투입량 기준 월 12만 5천 장 규모의 D램이 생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전체 마이크론 D램 생산량의 약 30%이며 글로벌 D램 생산의 8.8%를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마이크론의 정전 사태는 D램 공급량 부족으로 연결될 수 있어 향후 글로벌 D램 수급에 일정 부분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또한 공급량이 일정 수준 감소하여 D램 가격 상승으로 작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삼성전자의 반사적인 이익이 기대됩니다. 한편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4위인 UMC의 대만 현지 공장에서 전력 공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9일 블룸버그 통신은 대만 UMC 신주시에 있는 공장 두 곳의 전력 공급이 일시적으로 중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관련 업계는 반도체 제조 공정의 특성상 일시적인 정전 사태가 통상 1에서 2개월의 생산 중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따라 최근 심화되고 있는 파운드리 공급난 사태를 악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만 UMC는 자동차 분야를 포함한 다양한 산업에 폭넓게 연관되어 있는 칩 메이커로 특히 이번 신주 공장의 전력 공급 중단으로 글로벌 자동차 파운드리 생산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 대만 현지 보도에 따르면 이번 전력 문제로 타격을 입은 신주 공장의 생산 능력은 UMC 8인치 웨이퍼 전체의 절반가량을 차지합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전자기기 및 자동차 분야의 수요가 특히 8인치 웨이퍼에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번 정전은 세계적인 공급 부족 상황을 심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UMC는 싱가포르, 일본, 중국, 대만 등에서 12인치 팹 4개, 8인치 팹 7개, 6인치 팹 1개 등 총 12개의 팹을 보유하고 있으며 8인치 웨이퍼의 월 생산 능력은 75만 장을 넘고 있습니다.
이번에 터진 대만의 연이은 정전사태로 삼성전자 등 국내 기업의 반사이익이 기대됩니다. 이상 대만 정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